되게 조금 전에 발매한 곡이 이렇게 갑자기 치고 올라올 때 이런 말을 하긴 했는데 이 닐로 씨 곡도 작년에 발매한 곡인데 갑자기 이제 음원 차트를 치고 올라오면서 이게 사재기가 아니냐 뭐 이런 논란이 좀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음. 그렇죠. 아, 이건 홍보다.
네.
이분들이 일부러 사재기를 해서 할 수 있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가 있다.
네.
뭐 이렇게 된 거죠.
네, 그쵸.
기획사 쪽의 이야기는 뭐 자신들만의 노하우가 있었다.
그쵸. 마케팅 전략이다. 마케팅 노하우.
예, 마케팅 전략이었다.
네.
이 노하우란 과연 뭡니까?
이 노하우를 사실 그거를 좀 투명하게 공개를 했다면 논란이 안 됐을 수도 있는데, 예, 그것을 공개를 하지 않고 있죠.
예. 물론이죠. 예. 네. 아, 공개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 노하우고, 예, 노하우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이 리메즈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에서 그 요즘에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라고 하잖아요.
아, 영업비밀 같은 겁니까? 네. 네네.
이 페이스북 쪽에 음악 좀 팔로워들이 많은 페이지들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거기에 이제 콘텐츠를 올렸고 그 콘텐츠가 반응을 얻으면서 이게 음원 성적으로 이어졌다.
네네네. 네네네. 아, 예, 예. 네. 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누리꾼들이 납득하지 못하는 것들은 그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어떤 거길래, 예, 그쵸.
네네. 본 적이 없었다라는 거잖아요.
급, 갑작스럽게 올라온 거기도 했고 납득할 수 어려운 게 아무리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했다고 해도 왜 새벽 시간대에, 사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새벽 시간대는 어떻게 보면은 아이돌 팬덤들의 시간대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트와이스나 뭐 요즘에는 고등 래퍼도 잘 나가고 있고 또 뭐 위너나 뭐 이런 아이돌 가수들이, 응, 그 친구들의 팬들이 이제 엄청나게 힘을 쓰는 그 시간대에 갑자기 이런 그 전에 이제 구글 트렌드 추이 같은 거 봤을 때 이렇게 영 점을 치던 가수가 갑자기 치고 올라왔다는 것에 조금, 네, 그쵸.
예, 그렇죠. 네네. 아, 그런 음악들이 굉장히 상위권에, 네. 음. 네네. 음. 아, 보통 뭐, 뭐, 요렇게, 요렇게 간다거나 약간 우상향으로 가는데, 그냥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직각으로 올라왔다.
치고 올라왔다. 네.
뭐 이런 의심.
그걸 가지고 약간 의심을 많이 했죠.
예. 네네.
음.